안녕하세요. 파푸아뉴기니 왐파르 종족을 섬기고 있는 정일재 선교사입니다. 당회장 목사님을 통해서 브리즈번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왐파르 종족을 섬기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모국어로 성경번역을 하면서 왐파르교회가 파푸아뉴기니 복음을 향한 전초기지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부르심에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후일에 여러분을 직접 찾아뵙고 사역에 대한 자세한 보고를 드리게 되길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여러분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텐데 주님께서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무엇보다 이 시간을 통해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Anutu Yaijo Yaijo Bankangera Anutu Yaijo Yaijo Bankangera Yeah, Tubana on Bampo Vasongariera Tubana on Bampo Vasongariera Dobana on Yaijo Befae Tarome Dobanetia Atacheran Wasifrau.